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 세월 군사지역으로 묶여 공개되지 않았던 곳이라고 하는데요. 그곳을 오늘 탐사를 하기 위해 달려가고 있는데요. 채널 오늘도 끝까지 고정해 주시고 노루모와 힘차게 직진 한번 외치면서 달려가 보도록 할까요? 직진!
직진!
이곳은 경주시 감포읍 전촌리 전촌항입니다. 이렇게 항이 조그만하게 있는데요. 자, 그동안에 군사지역으로 오랫동안 출입이 금지되었던 곳이라고 하는데요. 빨리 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조금 아마 걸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전촌 용굴이라고 해가지고 사룡굴, 단용굴 이렇게 해서 있다고 하네요. 볼까요? 지금 굴이 이런 모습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지금 사룡굴은 340m, 단용굴은 550m 이렇게 되는데요. 여기가 잔도로 해서 따라가나 본데 우리 구독자와 시청자분들께서 누구나 갈 수 있는 곳인지 한번 확인을 하기 위해서 노루모가 이렇게 달려왔습니다. 이곳도 휴일날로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이곳을 가기가 힘이 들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평일날 오시면 이렇게 한가하고 멋진 바다 풍경도 보고 용굴도 한번 보고 하면 좋겠네요. 와, 파도가 아주 장난이 아닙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은 이런 해변가를 찾는 분들이 상당히 많을 텐데요. 지금도 바다에서 불어오는 바람은 시원한데 차에서 있을 때는 에어컨을 틀지 않으면 안 될 정도의 더위가 있는 그런 계절입니다. 아이고야. 얼마 전에도 제가 포항에 와가지고 이렇게 바다를 영상에 담아서 보여드렸는데요. 간혹 가다가 오지 산골만 촬영해서 보여드리는 것보다 또 이렇게 바다 쪽도 와서 영상에 담아서 보여드리면은 시원한 느낌이 들지 않을까 싶어서 간혹 바다 쪽에도 달려와서 영상에 담고 있으니까 많이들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쪽 갯바위 쪽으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 와, 감생이 낚시하기 좋네요. 아주 갯바위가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올라가면 용굴 쪽으로 올라가는 곳이라는데요. 일단 340m, 550m 짧은 거리는 아닙니다. 뭐 건강한 사람들한테야 금방이겠지만 왕복으로 따지면 거의 한 1km 가까이 되기 때문에 조금 편안하게 왔다가 가는 그런 거리는 아닌 것 같습니다. 아니, 웬 장화를 신고 왔어요?
오늘 꼭 필요해요.
아니, 집에서 장화를 신어야지 여기까지 장화 신고 오면 어떡해?
오늘 이거 없으면은 안 돼요.
아, 이거 없으면 안 된다고?
인생샷을 찍어야 되는데 이 장화가 없으면은 들어갈 수가 없어요.
아, 그래서 저도 이렇게 장화를 준비를 했습니다. <laughs> 여기 파도가 이렇게 치면은 거기 굴 쪽에 이렇게 사진 촬영하고 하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다고 해서 집에서 장화를 준비해 가지고 왔습니다. 와, 여기서 이렇게 보는 모습도 좋네요. 햇볕은 장렬히 내리쬐고, 어디 요 물이 어디 요 아래 어디 긴 것 같은데요. 아, 바다가 아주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보는 사람은 멋지네요. 여기는 삐삐가 엄청나게 많이 나는 데네요. 야, 조금 더 일찍 왔으면은, 야, 이 삐삐를 뽑아가지고 우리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좋은 체험을 또 좋은 추억을 전달해 드릴 수 있었을 텐데, 와, 이 삐삐 천지는, 와, 우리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 내년 봄에 잊어버리지 말고 이 삐삐 나올 때쯤 되면 여기 와서 삐삐 좀 뽑아서 먹으면서 옛날 추억도 좀 한번 소환해보면 좋겠네요. 와, 삐삐 엄청나게 났네요. 지금은 다 쎄가지고 이제 먹지도 못하고 그러네요. 이게 이제 볼록하게 알이 뱄을 때 먹어야 되죠. 자, 삐삐 군락지를 지나가지고 저 아래 보이는 게 사룡굴인 것 같은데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한참 한참 돌아서 가는군요. 한참을 돌아야 갈 수 있겠네요. 단도가 또 내려가는데 이곳을 오기는 좀 걷는데 큰 불편함이 없으신 분들만 이곳을 다녀가셔야 할 것 같습니다. 걷는데 불편함이 있으신 분은 오시기가 조금 불편할 것 같고요. 요 내려갈 때도 내려갈 때지만 올라올 때도 상당히 가파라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몸이 조금 불편하신 분은 노루모 TV로만 이렇게 감상을 해 주시고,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휴일보다는 평일날 이곳을 다녀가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저 춥지 않수?
안 춥습니다.
사진을 찍으려고 오셨다고 하는데 <laughs> 너무 바람도 불고 해서 사진을 못 찍었다고 하네요. 안타깝네요. 자, 저희는 과연 사진을 찍을 수 있을까요? 조감독이 사진을 잘 찍어줘야 할 텐데요. 야, 여기 또 어르신이 또 오셨네요. 여기가 지금 사룡굴이네요. 30m. 태풍이 오고 파도가 심할 때는 접근을 하지 말라는 당부도 있고요. 여기가 지금 사룡굴인데 크게 안내문은 없고 아까 내려올 때 거기에 테크에 이렇게 난간에 사룡굴이라고 안내만 되어 있을 뿐입니다. <laughs> 아이고, 인생사진을 찍기 위해서. <laughs> 아이고, 야, 성공하셨습니다. <laughs> 입도 성공. <laughs>
재민, 웃어봐라. 스마일. 아빠 만세. 만세. 재민 이쪽 손 만세. 열로 만세. 그렇지, 열로 만세. 만세. 멋지네.
사룡굴은 굴이 두 군데네요. 야, 이렇게 주상절리식으로 위에는 이렇게 되어 있는 형태입니다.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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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빨리 와. 자, 자, 자. 사룡굴은 이제 이곳저곳 한번 영상에 담아봤고요. 이 사룡굴도 오시면은 굴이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 있으니까 그 점을 참고하시면 되겠네요.
자, 이제 사룡굴을 갔다 왔고, 여기 위쪽으로 올라가면 이제 단용굴. 단용굴은 이곳에서 지금 240m를 더 가야 되나요? 감포항은 2km, 단용굴은 240m. 자, 도전! 단용굴이 여기서 240m.
240.
온 것만큼 거의 가면 될 것 같아요.
정도야 뭐.
그 정도야. 이렇게 단용굴도 가는데 이렇게 잔도가 쭉 나져 있고 군데군데 이렇게 바다 풍경을 볼 수 있으니까 그렇게 지루하지는 않습니다. 저기 배가 어선들이 바람은 많이 부는데 지금 출항을 한 것 같아요. 사룡굴은 직선거리로 한 100m 전방에 있고요. 거기서 이렇게 위쪽으로 잔도를 따라서 쭉 내려오면은 단용굴로 가는 길인데요. 여기 보면은 이제 단용굴 다 왔네요. 단용굴이 65m 요 어디 해변가에 어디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감포항은 1.8km, 이거는 패스. 지금 저희가 사룡굴은 여기서 직선으로 한 100m 정도 되는데 그 한 중간 부분에 지금 단용굴이 있는 것 같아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봐요. 이쪽은 아주 굴이 약간 저기보다는 상당히 이렇게 좀 굴이 적어 보입니다. 그런데 이쪽으로 지금 갯바위를 타고 이리 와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려가야 되겠네요. 단용굴이라는 곳에를 도착을 했습니다. 근데 이곳은 많은 사람들이 오지는 않을 것 같아요. 오는 길도 험난하고 아주 이렇게 갯바위를 타고 와야 되기 때문에 조금 안전에 유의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파도로 자연스럽게 만들어진 굴들이 해식굴이라고 또 하죠. 자, 이곳은 지금 물이 빠지고 다 이게 파도가 조금 덜 치는 관계로 여기는 물이 들어와 있지는 않은데, 아, 이거 안에 아주 상당히 넓습니다, 여기가. 와, 넓이가 아주 대단하군요, 공간이. 아, 여기 <laughs> 요 전시에는 이런 데 피신하면 되겠어요. 아, 참.
파도가 쳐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야.
아, 이렇습니다. 사룡동굴이 바로 여기네. <laughs> 여기가 단용동굴인데, 단용동굴하고 사룡동굴 요렇게 조금 잔도만 이렇게 놔버리면은 금방 사람이 편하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길인데 삥 둘러서 이렇게 오게 만들어 놨습니다. 자, 조금 힘이 드신 분은 사룡굴에서 구경을 하시고 가시고, 또 단용굴까지 오셔서 구경을 하셔야 되겠다 하시는 분은 단용굴까지 와서 한번 구경을 해 보시면 되겠네요. 이 해식동굴이 우리나라에 상당히 많죠. 뭐 울릉도에도 있고, 또 남해, 서해, 동해 쪽에도 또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경주시 감포 쪽을 와가지고 사룡굴과 또 단용굴을 함께 이렇게 살펴봤는데요. 또 며칠 전에도 동해바다를 영상에 담았지만 또 오늘 동해바다를 이렇게 담다 보니까 담을 때마다 동해바다는 새롭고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시원하고 서해안보다는 동해안이 훨씬 또 물도 맑아 보이고 하기 때문에 이쪽 동해안 쪽으로 오시게 되면 꼭 감포 쪽에 사룡동굴과 단용동굴을 한번 다녀가실 수 있으면 다녀가시기를 바라고, 또 이곳에 오셔가지고 인생샷을 꼭 한번 남겨놓으면 상당히 좋은 추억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나가실 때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고 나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